저번 주에도 당번이, 당번이 있다는 것에서 당번 나왔죠. 예, 당번, 당번 있어요. 예, 거기 제목 보시면은, 예, 당번이 꼭 나왔습니다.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나왔을까? 예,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개, 세 개, 세 개 나왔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일요일 오늘 이제 당번 있어요. 또 한번 이렇게 숫자 뽑아봤습니다. 일 번, 사 번, 칠 번, 구 번, 십 번. 그러면 십이, 십사, 십칠, 이십, 이십오, 이십구, 삼십 번, 삼십이, 사십삼 번. 아니, 물론 여기서 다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 이것을, 어, 물론 뭐 제외수 해도 됩니다. 예, 올 제외수 해도 되는데, 여기서 또 뭐 또 숫자가 좀 나오지 않을까. 예, 물론 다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점을, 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예, 당번 있어요. 예. 아시겠죠? 예. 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수, 아, 일요일 아이들 삼수 반자동입니다. 삼수 반자동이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예. 팔 번, 구 번, 십구 번, 삼 번, 사 번, 이십 번, 구 번, 십이 번, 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십칠, 이, 사, 삼, 사, 삼, 일, 삼, 사, 삼, 오, 사, 십육, 삼, 삼, 십이, 이십일, 이십사, 사, 칠, 십삼. 총 십 조합입니다. 예.